내륙 지역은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영동지방은 북동풍의 영향으로 비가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영동지방은 역대 10월 중 가장 많은 강우량과 강수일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고성의 모습을 보시면 계속해서 빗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동해안 지방은 비가 계속될 텐데요. 특히 영동지방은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내륙 지역은 내일도 한낮에 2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활동하기에 무난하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다시 강한 한기가 밀려오겠고요. 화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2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에 구름이 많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당분간 너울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대구 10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0도, 광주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